안녕하세요. 닥터만 백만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구강내와 구강외 포토를 찍을 때 사용하는 카메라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DSLR 카메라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써야 되는지 사용 방법에 대해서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뭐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할 수는 없고, 저도 뭐 이 DSLR 카메라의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는 그 어떤 특정한 모드나 그런 거에 대해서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부분만 알아도 사진 찍는 데에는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보면 카메라는 바디, 카메라 바디가 있고요. 그 다음 렌즈가 있고, 그 다음 보통 우리가 링 후레쉬를 쓰는데, 요즘은 이렇게 가볍게 쓰기 위해서 한 손으로도 이제 카메라를 조작할 수 있게 이렇게 디퓨저라는 걸 씁니다. 이건 뭐냐면 여기서 이제 내장되어 있는 후레쉬가 터지면 이 빛을 이 섬유를 통해서 이 앞에서 이제 그 빛을 터트려 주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서 빛을 터트리면 이 렌즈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여기 이 빛이 여기에 막혀서 우리가 찍으려고 하는 그 피사체, 특히 구강 내에 찍을 때 어둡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빛을 이 렌즈 앞에서 터트려 줘야 되는데, 그 원래 링 후레쉬라는 걸 이용을 하는데 그거는 이제 단점이 무거워서 한 손으로 들고 찍기가 많이 힘들어요. 특히 치과에서 일하시는 많은 선생님들이 여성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힘이 그 링 후레쉬를 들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남자지만 좀 무거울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볍게 이렇게 디퓨저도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좀 이제 항상 디퓨저가 있다 보면, 저도 여기 이제 원래는 여기 디퓨저를 끼우는 게 있는데 지금은 그게 없고 이렇게 고무줄을 묶고 놨는데 이게 좀 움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모여져 있을 때도 있고요. 이렇게 위치가 이렇게 잘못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항상 할 때 찍을 때 한번 위치가 잘못되어 있으면 한번 체크를 해 주시고요. 또 하나, 여기 이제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게 돼 있다 보니까 이게 여기 이렇게 딱 붙어 있지 않고 디퓨저가 이 내장 그 후레쉬와 좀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거나 이 높이가 다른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빛이 그대로 전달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항상 이게 혹시라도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떨어져 있거나 가끔 이런 경우를 저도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걸 살짝 밀어줘서, 그래서 이 링 후레쉬 앞에 있는 이 부위가 여기 보면 이렇게 링 후레쉬가 터지는 부위가 있죠. 이 부위가 요 안쪽에 보면 이렇게 섬유가 이렇게 잘라진 면이 있죠. 이 부분에 잘 닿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먼저 body는 마지막에 알아보도록 하고요. 여기 보면 우리가 렌즈를 쓰는데, 물론 이제 저는 지금 니콘 카메라입니다. 니콘 카메라에 니콘 렌즈를 쓰고 있지만 보통 많이 니콘 렌즈를 많이 써요. 니콘 카메라와. 그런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 캐논을 쓰시는 분도 있어요. 캐논도 조금씩 그 위치나 이런 숫자만 다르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이제 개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 VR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이게 뭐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ON으로 해 놓으시면 되고요. 우리가 필요한 건 요겁니다. 여기 보면 M이 있고 MA가 있는데 요건 뭐냐면 매뉴얼 오토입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가 있으면 오토고 여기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매뉴얼이 되겠죠. 이게 뭐냐면 초점을 매뉴얼 수동으로 잡아주느냐. 그건 내가 이렇게 이걸 돌려서 초점을 잡아줘야 돼요. 오토로 해놓으면 이 초점을 자동으로 잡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반셔터라고 하는데 여기 이제 버튼이 있죠. 여기 버튼을 살짝 누르면 이게 움직입니다. 앞에 있는 어떤 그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지금 이제 여기에서 밖으로 이게 움직이진 않지만 안에서 이 렌즈가 스스로 자기가 초점을 맞춥니다. 그래서 여기 셔터를 반 셔터를 살짝 누르면 이렇게 해볼게요. 지금 피사체가 있어야 되니까 삐빅 소리 나죠. 이렇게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삐빅 소리가 났다는 건 뭐냐면 내가 원하는 그 목표물에 초점이 자동으로 맞춰졌다는 소리예요. 그럴 때 이렇게 삐빅 소리가 납니다. 그것은 여기 버튼을 반셔터라고 해서 살짝만 끝까지 누르면 안 되고 살짝만 눌러서 여기 이제 피사체를 제가 이제 앞 놓은 게 있어서 맞추고 나서 그 다음 여기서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촬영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셔터 개념을 알고 있고, 그리고 이 오토 포커싱으로 맞춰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촬영을 해 주셔야 초점이 잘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정 포토에서는 초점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렌즈에서는 요 오토 포커싱으로만 잘 해 놓으시면 되고요. 요 렌즈에 따라서 캐논이나 아니면 보통 탐론 렌즈도 쓰고 시그마 렌즈도 쓰는데 찾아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바디에 오토 포커싱 기능이 있거나 렌즈에 오토 포커싱 기능이 꼭 있어야 우리가 촬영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요걸 꼭 오토 포커싱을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body로 돌아오시면 우리가 여기 보면 body에서 우리가 이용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on off를 이용하죠. On off를 이용하고 그 다음 여기 보면 우리가 이걸 가지고 DSLR 카메라의 모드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 뭐 오토라는 거는 그 자동으로 자기가 다 맞춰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DSLR에 우리가 장점을 살릴 수가 없고 그냥 일반 우리가 자동 카메라랑 똑같아지는 거거든요. 물론 이 기능을 써야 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이 기능보다는 여기 보면 M 있죠. M. M이 매뉴얼이라는 뜻의 단어인데요. 그래서 M으로 해놓으면 M이 자동으로 해주는 게 아니고 우리가 조작하는 대로 우리가 이 카메라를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M으로 맞춰 놓고요. 그 다음 여기에 다시 돌아오시면 우리가 여기에 보면 렌즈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 우리가 그 사용해야 되는 기능을 여기에서 보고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거는 여기 숫자 두 개를 맞춰야 되는데 앞에 있는 125분의 1은 이거는 셔터 스피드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눌렀을 때 얼마나 빨리 찍어주느냐. 그래서 손을 우리가 어느 정도 흔들리고 있더라도 이게 그것을 보정해 줄 수가 있는데, 요거를 바꾸는 거는 요 있죠, 버튼. 요게 이제 캐논이나 니콘에 따라서 다른데, 니콘에서는 요 버튼을 돌려주시면 여기 보면 숫자가 바뀌죠, 앞에 거. 그죠? 그래서 요거를 보통 80 이상으로 해놓으면 손떨림이 그렇게 크지 않은 이상은 보통 촬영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100분의 1이나 125분의 1로 해서 많이 촬영을 하고요. 다음 중요한 것이 뒤에 있는 F25입니다. F25라는 건 뭐냐면, 요거를 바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돌리면 요거를 돌려야 되는데, 이걸 그냥 돌리면 앞에 게 숫자가 바뀌죠. 그죠? 보면 앞에 게 바뀝니다. 그래서 요거를 뒤에 있는 걸 바꿀 때는 여기에 보면 요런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돼서 요런 모양이 있는 게 있죠. 잘 보이시나요? 그래서 요거를 누른 채로, 요게 버튼이 이 니콘 카메라에서는 여기 있지만 캐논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와 있어요. 그래서 이 캐논 같은 경우에는 이 돌리는 게 또 이쪽 앞에 와 있기도 하고, 그래서 위치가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그건 해보시면 금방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렇게 까만 삼각형, 빨간 삼각형 안에 들어있는 요 버튼을 누른 채로 이거를 돌리면 어떻게 되냐, 보이시죠? 뒤에 있는 숫자가 바뀝니다. F 숫자가 바뀌죠. 그죠? 이걸 그냥 돌리면 앞에 있는 게 바뀌고, 이걸 누른 채로 돌리면 뒤에 있는 F 이 숫자가 바뀝니다. 그래서 이 F라는 건 뭐냐면 이 숫자가 바뀔 때 잘 보시면 요 크기가, 구멍 크기가 달라집니다. 보시면 숫자가 작아지니까 어떻게 돼요? 구멍이 엄청 커졌죠. 숫자가 커지니까 어떻게 돼요? 구멍이 작아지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이 구멍은 빛이 들어오는 공간입니다. 사진을 찍을 때 이 구멍이 커지면 빛을 많이 들어오게 하고, 구멍이 작으면 빛이 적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숫자를 크게 할수록 어떻게 돼요? 구멍이 작아지니까 빛이 많이 안 들어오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내가 찍으면 피사체가 어둡게 나옵니다. 반대로 이 숫자가 작아지면 구멍이 커져서 빛은 많이 들어오는데 뭐가 문제가 되냐면 이 숫자가 작으면 내가 초점으로 하는 부위 주변만 초점이 맞춰지고요. 이 숫자가 커질수록 이 숫자가 커질수록 어떻게 되느냐, 내가 초점으로 한 부위보다 앞뒤로 더 많은 부위가 초점이 맞춰집니다. 쉽게 말하면 이 숫자가 크면 클수록 어떻게 되냐, 내가 초점을 맞춘 부위 주변이 다 잘 나와요, 초점이. 그런데 숫자가 작아지면 초점을 맞춘 부위만 잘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숫자가 작아지면 그럼 당연히 우리가 숫자가 이게 큰 게 좋겠죠. 왜? 많은 부위가 초점이 선명하게 나오는 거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 이 구멍이 작아져요. 그래서 이 구멍이 작아지면 뭐죠? 빛이 덜 들어와요. 그래서 초점은 맞는데 어둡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어두운 걸 피하기 위해서 이 숫자를 낮춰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구강 내에서 쓸 때는 구강 내 구내 포토를 찍을 때, 입안을 찍을 때는 우리가 그 거리가 가깝습니다. 찍는 거리가 가깝죠. 그래서 내가 여기서 후레쉬를 터뜨려 줬을 때 피사체까지 빛 도달이 잘 돼요. 그래서 이 숫자가 커도 됩니다. 근데 구외 사진을 찍을 때는, 얼굴 사진을 찍을 때는 어떻게 되냐? 사람 얼굴을 찍을 때는 어떻게 돼요? 내가 구강 내 사진을 찍을 때보다는 상당히 거리가 멀어지죠. 멀어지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 후레쉬를 터뜨려도 빛이 충분히 도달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어둡게 나오죠. 그래서 어둡게 나오니까 이 빛을 들어오는 걸 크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숫자를 낮춰줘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거를 조절하는데, 보통 거리가 멀어져서 얼굴이 나올 정도로 우리가 거리를 멀어지면은 보통 7.1 정도가 되면 알맞은 수치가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7.1로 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가까워졌을 때 뭐 8 정도. 그래서 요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쓰는데요. 제가 기본적으로 쓰는 비율은 뭐냐면 구외 사진 같은 경우에는 125분의 1로 셔터 스피드를 맞추고 7.1로 해서 찍습니다. 심도, 이걸 심도라고 하는데 7.1로 해서 찍고요. 구내 포토를 찍을 때는 이거는 건드리지 않아요. 앞에 건 건드리지 않고 뒤에 거만 29로 해서 찍습니다. 그래서 29로 찍거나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두워서 25로도 많이 찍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찍어요. 그래서 이 세팅 값은 이 버튼을 누른 채로 요거를 돌리면 된다는 걸 알고 계시고, 그래서 이 세팅 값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우리가 알고 계시면 될 거고요. 나머지 이런 값은 보통 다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댈 이유는 크게 없습니다. 그래서 손댈 이유는 없고, 그 다음 여러분들이 찍을 때 조심해야 될 게 요거예요. 요게 뭐냐면 이 구멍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제 화면이 보이게 되는데, 여기 보면 안에 이런 십자가 같은 게 여러 개, 이 네모칸이 십자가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초점을 맞추는 그건데요. 그거는 이제 아까 했듯이 이렇게 반셔터를 해서 삐빅 소리가 날 때 빨갛게 변합니다.
근데 그 초점을 내가 어디에다 맞추는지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요게 보면 가운데 있죠. 가운데 있다는 거는 내가 이 십자 안에 보면은 있는데 가운데에 초점을 맞추는 거고요. 근데 요걸 움직일 수가 있어요. 요 버튼을 누르면 보면 제가 오른쪽으로 한 칸 누르니까 오른쪽으로 가죠. 오른쪽으로 한 칸 더 누르니까 또 오른쪽으로 가죠. 다시 왼쪽으로 누르면 왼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바꿀 수가 있어요. 바꾸어서 내가 원하는 초점 부위를 바꿀 수 있는데, 보통은 가운데 해놓으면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보통 가운데로 해놓고요. 또 하나 이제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만지다 보면 이걸 잘못해서 눌러서 이게 움직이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이게 한쪽으로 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요거를 가운데로 맞춰주라고 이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내가 찍은 사진을 보고 싶을 때는 여기 요렇게 보통 우리가 플레이 버튼 모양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요걸 누르시면 돼요. 요걸 누르면 내가 찍었던 사진, 조금 전에 제가 찍었던 거라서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사진이 나와요. 그래서 한 번 더 누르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바뀌겠죠. 그래서 하고 이렇게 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위에 있는 나머지 거를 바꾸려면 여기 있는 거를 눌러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꿀 수는 있어요. 그래서 바꿀 수 있으니까, 혹은 또 이제 메뉴 들어가면 다른 거는 이제 바꿀 수 있는데요. 그거는 좀 세부적인 부분이라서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잘 쓰실 수 있으면 카메라를 쓸 때 큰 어려움 없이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착안을 해서 구강 내 혹은 구강 외 포토를 찍을 때 카메라를 잘 이용해 주시면 사진 찍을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닥터만 Baekmansuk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